안녕하세요. 상욱 왕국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어제 제가 철골렘하고 그 주민하고 싸워봤는데 안 싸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대왕 좀비하고도 붙었는데도 안 싸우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럭키 박스 이 선물깡을 해볼 거예요. 또 제가 모드를 다 했거든요. 뭐냐면 마리오예요, 마리오. 뜨는 뜨른 뜬 뜬. 마리오 아세요, 여러분? 뜨른 뜨른 뜬 뜬 뜬. 이 밑에도 막 검 같은 게 생겼죠? 그리고 이쪽에는 다 이렇게 있는데 전, 저는 이 선물 럭키깡을 하고 그리고 이 깡을 해볼 거예요. 이거 먼저. 아, 화살. 아, 가위. 그 다음에 얘하고 얘. 그러고 보니까 얘네하고 다 같네. 그래가지고 음 이렇게 좋은 점이 있어요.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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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 낑. 오, 예. 와. 그래가지고 한번 보신다면은 이 위에 뭐가 있어요. 이 경기장에도. 그게요. 그게 뭐였지? 아, 이거였나, 그게? 어, 그거 설치하면은. 웬 갑자기 비. 이거 아닌데? 이건가? 아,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 막 느낌표가 있어요. 그 마리오에, 마리오에서 막 보스 나오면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걸 표현하는가 봐요. 와, 역시 이 모드 까신 분 대박이네. 아니, 이 모드 만드신 분.
정말 칼이요? 와, 조용히 할게.
우와. 딱딱딱딱. 와, 이거는 여기다 놔두고 마리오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걸 딴, 딴, 딴
저거를 다 접수, 접수를 해놓고 해. 응?
하고,
이쪽 기도가 된다니까? 왜?
맞나?
모르게.
어, 모자는 없는데? 모자가 없어. 음, 모자 한번 찾아볼게요. 모자가 이건가? 어, 밑에 맛이 나는데? 아, 이거. 마리오가 그냥 이거네요. 짜자. 오, 속도 겁나 빨라져. 야, 속도 겁나 빨라져. 한번 뛰기는, 아, 뛰기는 아쉽게도 이렇게 되네. 이게 이거. 이거. 이쪽에 설치했었나? 아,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가 문을 안 열었는데도 계속 닫혀요.
아니, 안 다쳤는데도 계속 열어줘요. 누굴까요? 누군지는 그건 댓글로 써주시고, 아니면 우렁각시일 수도 있어요. 누가 내 맵에 잘못 찾아와가지고. 둔둔둔둔. 회복. 야, 너 회복해라, 회복해. 알지? 회복해라. 잘 회복해. 이쪽에다 독을 하시면 어떻게 되냐?
싶었죠. 또 싶었죠.
독을 하면 얘가 안 아파요. 어, 아프네. 좀 오래 갈 거야. 어, 렉 걸려. 어, 얘 걸려. 후후, 달리기만 빨라지네. 어, 그래가지고, 아, 제가 코감기가 걸려가지고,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이제부터, 내 혼자 생존하기! 예, 여러분! 제, 저 혼자 생존하기입니다. 어, 다 꺼주시고, 다 생존. 다 생존. 다 생존하게 됐습니다. 어, 이쪽에서 제가 캘 만한 게, 뚜두두둔, 없다. 오씨, 어, 뭐지? 여기 외딴 집 같은 거 없는데, 저런 거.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우와, 진짜 무섭다. 어, 그래가지고, 일단, 상자깡을 다 해보도록 하죠. 아, 상자깡 오래 걸려. 무슨 도구 같은 거 없나? 아, 인챈트 하고 싶어. 아, 우유도 마셔야 되는데. 잠깐만요. 우유도 마실게요.
뭐요?
아, 우유 마시면 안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죠. 어, 음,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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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광,
이 선인장을 일단 버리고, 그리고, 이제, 인챈트라도 해야지. 더, 더, 아, 안 돼.
음, 우리나라,
인챈트가 안 돼.
당나라, 당나라.
안 돼. 아, 안 돼. 그냥 이렇게 해서. 서바이벌 모드. 아, 생존. 됐다.
제발.
깜짝 놀라요.
하... 이건 이따가 마무리로 하고, 마무리, 마무리 선물로 하고, 마무리 선물로. 이건 마무리 선물로 하고.
응.
와, 혼자 깨기 다 어렵다. 어디 뭐 나왔지? 뭐야 저거? 맥주인가? 나한테는 지금 이게 다 꽉 차 있어가지고, 와, 대박이네요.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마리오도 어, 재미, 재밌고 신나지 않나. 어, 일단은 그렇지 않나를 확인해 봤습니다. 어, 아, 마지막 선물.
뭐?
마지막 선물이요.
알겠어.
자, 쓰리, 투, 원. <coughs>
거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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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제발! 아, 뭐야? 뭐 나왔어? 흐르? 아, 검? 아, 검. 아, 검 약한데?
아이언맨이다.
제발. 좋은 것 좀 나와라, 좋은 것 좀. 뭐야? 아, 럭키 소드. 아, 다 안 좋았어.
아이언맨.
음, 럭키 소드 없나?
여보세요.
난 이거 안 끌어주네.
할머니 안녕하세요.
그래, 잘 다녀와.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 꾹
어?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은 댓글도 딴딴!
에, 에.
그럼 이만.